モズヌ一家を打ち倒した白一行は大和の将オシトルと出会う彼の放つ清廉な威厳はまさに大人物を感じさせるものであったやがて一行は無事帝都へ到着帝の膝元である大都市の異様に圧倒されながらオシトルの屋敷に案内される。 シトルの帰りを待っていたのは可愛らしい妹ネコネ彼女はその幼い上司とは裏腹に最年少で電子に合格した再演であったさらに衝撃の事実が明らかとなる <laughs> ルランコ,コンにあった かの家大将オシトルが世を忍ぶ仮の姿であった彼の半ば強引な誘いに乗ったクオンに従いハクは共に隠密として働くこととなる。 네 코네, 네 코네도 들어왔네. 뭐지? 뭔가 늘어지는데 되게. 뭔가 스토리도 아니고 액션도 아니고. 뭐지? 일단은 쭉쭉 진행을 해봅시다. 오시토르의弟分である 키우르 뭐그와리 이키야가르 하쿠다치. 그는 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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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他の族一味はおばくされた後に収監されていたが管理の隙をついて脱獄し広い帝都のどこかに潜伏しているという鶴賢いモズヌのこと困難な任務になると思われただがしかしモズヌがひょっこりと現れたのはあろうことかハクたちがねじろうとするハク閣であった。 이목산 모즈누오. 치와 히시대오. 루루티에만 싸울 수가 있네. 아니구나. 얘네를 결정할 수가 있네. 오 신기한데. 오 처음 보는 애들을 넣어보죠. 네코네랑 쿠온. 아 레벨이 레벨이 낮네. 아무튼 해보자. 부금 좋아. 뭔가 옛날 생각 나는 부금인데. 간다. 코코포 좋은애야 <목소리> 짠루티 고, 레티업했 고, 니 고, 짠티의레벨업 아, 딴 데, 딴데 가자. 오, 이게 대신데, 뭔가, 공격도 되네? 다 날려버리는데? 기력 해방. 아, 얘를 50마리 쓰러뜨리면 다른, 다음 스토리로 갈수 있네? 이 후로 는 뭔가 뭔가 구리 네많은적을 쓰러뜨리 기에 너무 불리 하 잖아？다음 뭐 쓰러뜨리 냐는데 세 마리 아, 얘별 로야. 레콘 에도 그닥 좋아 보이지 않 는데, 목표 달성 다음 다음 으로 가자, 다음 으로 가자. ふおにちょうんしおんしおなだ。

君密おみつとして初めての任務は無事完了した。 레벨업. 키우르 아투이. 새로 들어왔네요. 이게 스토리적인 부분은 엄청 길 때가 있어서 그런 거는 스킵하고 전투 부분만 보여드릴게요. 너무 질질 끄는 감이 있어서. 어디 보자. 누구를 할까? 아투이. 푸오디랑 루루티에 루루티에는 완전 체력이네. 하쿠 레벨 낮은 애들 조금 올려줄까? 결정. 이게 뭔가 싸우는 게더길줄 알았는데 의외로 스토리 부분이 길게 나오네. 계속 싸우는 게 주가 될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적당히 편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roadmap> <disappointing> <for mother suggested> <Nixon> <Sd> 아, 이게 노란색이 노란색이 그거다. 체력. 어디로 가야 하나요? 저 키우르가 긴장하면 그렇게 되는 건가? ちょっと待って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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って待って待っ

내 코네는 특키나 이런 거를 싫어하네. 솔직히 스토리는 본편에서도 할수 있는 거라서 싸우는 걸 위주로 올리도록 할게요. 벌써. 무슬이 등장. 멋있게 등장하는데. 일단 쟤를 로건하고. 와, 공격력 높은 애들이 붙으니까 나는 별로 할게 없다. 방어력 이거 하면 방어력이 오르네